<laughs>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마음이 힘들어서 괴로워 죽겠어.
어, 저기 있군.
<laughs>
나를 포기하게 만들어야지.
남편이 되고 싶어 오신 건가요? 아님 변명하러 오셨나요?
나는 아주 정직하고 순수한 사람입니다. 내 마음이 하는 얘기를 내 입술이 하나도 빠짐없이 그대로 말하게 하죠. 특히 좋은 것에, 나쁜 것에 관해서는요.
그럼 내 동생과는 사랑을 나누고 나하고는 결혼을 약속하고? 이건 좋은 말인가요? 나쁜 말인가요?
아주 아주 매우 매우 결코 바람직하지 않은 아주 나쁜 말이죠. 나는 가끔 어떤 만남에서 자연스럽게 실수할 때가 많이 있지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나에게는 가장 큰 단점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
실수는 고치면 되는 거고 다시는 안 하면 되는 거죠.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하지만 나는 그럴 수가 없어.
조금 실망이네요. 당신을 믿고 있었는데.
지금부터 나의 단점이 얼마나 많은지 나열해 보겠소. 나는 사실 조금 돌았어, 미쳤어. 나는 종종 나 자신을 학대해요. 미쳤는지 돌았는지 나도 내 맘 몰라요. 달빛 희미한 밤에는 벌떡 일어나지요. 자다 말고 벌떡 일어나지요. 자다 말고 일어나 창문을 열고 넘어가서 지붕으로 곧장 올라가지요. 달밤에 체조하죠. 지붕에서 말이요.
어제 그건 아닌가요? 그건 별거 아니군요. 나도 때론 실수하죠. 실수하지 않는 사람 절대 없어. 아무리 만나도.
아니 잠깐 기다려, 그게 전부 아니라고. 매일 나는 여자 찾아다니지요. 사실이요, 믿으시죠. 거의 매일 사랑하고 이별하고 바람피고 헤어지고. 어때요? 나의 버릇 어때요?
그런 말은 좋지 않죠. 그런 말은 좋지 않죠. 하지만 고칠 수 있죠. 남자에겐 유일한 말은 있지요.
제발 잠깐 기다려요. 내 말 좀 더 들으시오. 나는 매일 먹고 자고 밥만 먹고 술만 먹죠. 나는 제비처럼 살죠. 이곳저곳 찾아가요. 술 취해서 누워버리고 아무에게 욕을 하고 시비 걸죠. 때때로는 집에 안 들어가오. 종종 안 들어가오.
그건 정말 큰 실수요.
제발 좀 더 들으시오.
그건 정말 못될 버릇.
아직 좀 더 들으시오. 술 취해서 주점 갈 때 못 말려. 멱살 잡고 발로 차고 발로 차고 멱살 잡고 아무나도 못 말려요. 온갖 욕을 하는 거. 술에 많이 취하면 모든 것을 집어던져.
그런 말은 못 믿겠어요. 그런 말은 못 믿겠어요. 그런 농담하지 마. 그런 농담하지 마. 그런 농담하지 마. 농담 그만하시죠. 농담 그만하시죠.
나의 말을 못 믿으면 이 말만은 믿어주오. 나는 당신에게 절대 마음 없어. 나는 당신 사랑 느낄 수가 없어. 나는 당신 절대 사랑 못하오. 절대 사랑 못하오. 절대 안 돼, 말도 안 돼, 절대 안 돼, 말도 안 돼. 당신에겐 사랑 느낄 수가 없어. 당신에겐 진정 사랑 느낄 수 없어. 나는 결코 당신의 사랑 느낄 수 없어. 절대 사랑 못하오. 절대 사랑 못하오.
엘리제타, 무슨 일이야? 안색이 안 좋아 보여.
백작은 카롤리나와 결혼하고 싶어해.
넌 카롤리나가 백작을 사랑한다고 믿고 있는 거지? 난 파울리노를 사랑한다고 믿고 있고.
정말 신경 안 써도 되는 거겠지?
어, 내 신경 쓰기도 바빠.
사실대로 말해야 될 텐데.
카롤리나를 더 이상 나를 방해하지 못하게 수녀원에 보내버리면 어때?
음, 아주 좋은 생각이야. 나한테 맡겨봐.
애야, 결혼을 포기하는 거 생각해 봤니?
아니요. 동생이 결혼하는 꼴을 보고 있을 수만은 없죠.
음, 우린 이미 합의가 끝났어. 고모님도 생각이 같을 거다.
아이고, 현명하신 오빠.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사실 이 모든 소동의 원인은 카롤리나 때문에 생긴 거라고요. 카롤리나가 백작의 마음을 자꾸 흔들고 있어요. 카롤리나만 수녀원으로 보내면 뭐 다 해결될 거라고.
아니야, 그냥 내 생각대로 하겠어.
빨리 결정을!
내려주세요!
어, 소리 지르지 마. 내 고막이 아프잖아. 네, 어, 부드럽게 얘기하라. 응,
그러면
응, 응,
카롤리나를 수녀원에 보내드리셔요.
응,
들리시죠?
응. 응.
아 정말!
뭐라고? 뭐라 그랬어?
아 빨리 보내라고!
내일 아침에 당장!
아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유, 온 집안이 흔들리는구만. 무슨 여자들이 이렇게 목소리가 커. 에휴, 그러니까 남자들한테 인기가 하나도 없지.
아버지, 제발 잘 도와주세요.
어, 넌, 넌 또 무슨 일이야? 어이씨, 이, 이, 일어나서, 일어나서 얘기해봐.
그러니까 아빠.
아, 너는 그냥 내 말을 들어야 해. 어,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도통 모르겠지만 언니와 고모가 너를 수녀원에 보내야 한다고 했어.
저를 수녀원에요? 아, 안 돼요, 아버지.
어, 어쩔 수 없어. 무조건 그렇게 해야 해. 안 그러면 내 고막이 위험하다고.
아, 그럴 시간이 없어요, 아버지.
두 달만 다녀오거라. 난 이 집에 평화를 원해.
아버지, 제발.
내일 당장 떠나거라.
아, 망했어. 내가 수녀원에 간다면 내 비밀이 드러날 텐데. 아, 아, 어떡하지? 아, 하나님, 이 불쌍한 카롤리나에게 희망을 주세요.
자기야, 자기야, 어딜 가는 거야? 자기 어디 가는 거야? 자기야, 아, 자기야, 세상에서 당신보다 더 귀한 것은 없어.
아, 도대체 무슨 말씀을? 제가 더 이상 불행해지는 걸 원치 않으신다면 당장 언니랑 결혼하세요.
아니야, 나를 사랑한다고 맹세해줘. 날 사랑한다고 맹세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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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맹세해줘. 맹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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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세해줘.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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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촉해, 세상에. 어, 어, 어,
맹세해 주시오. 나를 사랑한다고 맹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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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세.
어, 아, 진짜 왜 이래?
이, 이럴 수가! 오, oh my God. 모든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 유혹하다니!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군. 빼박이야.
아, 그게 아니에요, 아버지.
닥쳐!
오해입니다.
닥치세요! 백작님.
내일 당장 수녀원으로 떠나. 그리고 당신은, 백작님은 내일 아침 원래 계약했던 대로 큰딸과 결혼식을 치르도록 하겠소.
안 돼! 내가 거절한다면.
거절한다면 목욕감을 선물로 드리지. 넌 내게 목욕값을 줄소. 내 가게 최고의 상품이지요.
나는?
넌 수녀원에 가야지.
가야지! 수녀원!
아, 정말 미쳐버리겠네. 아, 제발 내 말 믿어줘. 난 정말 결백합니다. 억울해요, 억울해요. 나의 말을 들어봐요. 나는 정말 억울해요. 결백해요. 믿어줘요. 내가 어떻게 설명을 너의 말을 믿어줘요. 나의 진심을 믿어주세요. 나를 믿어요. 아버지 말 믿어줘요.
지금부터 때려요. 안 돼, 안 돼. 입을 좀 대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무슨 말로 변명해도 수녀원에 가야 해. 우리 변명해도 수녀원에 가야 해.
우리 변명해도 수녀원에 가야 해. 우리 변명해도 수녀원에 가야 해.